주식을 떠난 21년여 세월. 지금으로부터 21년 전 2000년 말쯤으로 기억된다. 아비규환 지옥이 따로 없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그 자체가 괴로움이었으니 너도 나도 주식하던 때 주식의 주자도 모르던 나도 그리 시작을 했고 단타 그런 건 미수하로 200만 원 벌고 10분만에 1,500만 원도 까먹어 보고 상한가에 산 것이 하한가 세방뭐 지옥을 몇 번씩 갔다 왔다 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살아 있는 것이 다행이다. 그렇게 2년 동안 한이억을 말아먹은 기억이 난다. 21년 전에 분당의 30평형 아파트한 채는 되었던 금액을 잃고, 3개월 안이 거의 반년을 술로 살고 막 살았다. 그리고 보험금 그때 당시 3억 5천만 원 정도 타서 아내와 자식에게 주자 마음먹고 죽을 자리를 찾으러 방황했던 그때 지금도 잊지 못할 아픔으로 남아있다. 마음을 돌려먹고 한국을 떠났다. 전재산 3천만 원을 들고 그냥 태평양을 가로질러 떠났다. 그리고 21년이 지난 지금 영주권을 받고 밥이나 먹는 그지 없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다. 한 가지 달라진 게있다면 아이들 대학까지 학비는 복지제도가 잘돼 있어서 대학 갈돈 걱정은 없다는 것이다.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다고. 한국에서 아이들 두명 대학까지 마치려면 몇 적을 좋게 들건데, 이곳에선 정부가 학비까지 다 대준다. 거기에다 대학에 가면 자취비용 플러스 올 용돈까지 준다. 참 살다 보니, 별라별걸다 준다. 정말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는 게 한국에서 40년 가까이 살았지만 한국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들이 외국의 복지 제도가 잘된 나라에서는 벌어지고 있다. 21년 전 주식으로 날린 2억 대신 이곳에서 대학까지 공부하는데 돈 걱정이 없으니 2억이 몇 배는 번샘이 된다. 애들에게만 그렇게 주는 것이 아니다. 매년 1천만원에 가까운 생활보조비도 준다. 1는게 있으면 얻는 것이 있다는 것을 새삼 느낀다. 가진 재산이 돈몇 척인데. 그 돈을 거의 잃었을 때는 모두 죽고 싶고 모든 게 망가진 것 같을 것이다. 나도 그랬으니 자식들도 나처럼 대학을 나와서 나처럼 직장에 매달려서 한평생계처럼 트레박인 인생을 살게 하고 싶지 않았다. 물론 거의 전재산을 날려먹고 한국이 지겨워 떠난 것은 사실이지만 모든 것을 잊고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죽을 거라면 못할 것이 없을 것이고 그래서 한국을 떠나 다른 나라에서 삶을 시작했던 것이다. 어떤 돌파구가 필요했고 또그 지긋지긋한 영어 내 자신도 20년 죽어라고 해도 안 되는 영어의 한계를 아이들에게는 물려주고 싶지 않았던 그런 것 어차피 죽을 거라면 일단 나가자 나가서 부닥치고 죽더라도 해보자 그렇게 떠났던 21년 전 아이들은 현지인처럼 영어로 말하고 듣고 쓴다 세상 영어권 그 어디를 가도 살아갈 것이다 적어도 이 나라에선 대학까지 학비 걱정은 없다. 내가 한국에서 이루었던 모든 백그라운드를 버리고 떠난 대가인가 싶다. 하긴 21년 전에는 직장도 전재산도 잃고, 거의 페인으로 6개월을 살았으니, 지금이 더 얻은 것이 많긴 하다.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잘 판단해야 한다. 나도 21년 전 자살했다면, 내 처자식과 이렇게 살지는 못하고 있을 것이다. 잃은 돈은 또 벌면 되고, 그 반대에 극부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죽을 각오가 섰다면, 한국에서 다시 일어날 수 없다면, 나와 같은 방법으로 다른 나라로 가서 죽기 살기를 보라. 물론 한국보다 더 선진문화고 영어권 국가로 가야 자녀들 미래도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난 21년 전 30대 후반에 전재산 3천만원을 가지고 타국에서 시작했다. 여러분들도 너무 그리 늦지 않은 나이라면 한국에서만 머물러 있지 말고 타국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볼수 있을 것이다. 타국에 와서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했고, 영주권 시험인 영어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 1년 6개월을 영어에 매달렸다. 가진 돈 1,500만 원을 다 써버렸다. 그리고 영주권을 받고 나에게 남은 것은 단 몇백만 원뿐이었다. 영어권 국가의 영주권을 받으려면 영어를 해야 한다. 죽을 각오가 돼 있고, 영어를 1에서 2년 공부할 각오가 돼 있다면 남은 재산으로 더 이상 주식 도박에 굴레에 박혀 인생을 허비하지 말고, 타국에서 새 삶을 시작해 보라. 죽을 각오라면 무엇을 못할 것인가. 죽는 것보다는 다시 도전해서 길을 찾아보라. 정 한국에서 어렵다면 바깥으로 눈을 돌려보라고 권합니다. 어차피 한번 태어났다가는 인생 크게 이루지 못할 것이라면 평온한 삶도 괜찮을 것이다. 21년 전 주식을 그만두었지만 그때 그 고통을 잊지 않으려고 실패담을 보며 마음을 가끔 다잡곤 한다. 두번 다시는 허망한 마음을 먹지 않기 위해서 21년 전 이후 난 주식을 한 주도 산 적이 없다. 다만 아팠던 기억을 항시 잊지 않으려 지켜보고 있다. 쉽게 번 돈은 인생을 망칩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늦었다 생각되면 나머지 삶을 위해서라도 타국에서의 삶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지 마시고 재기하세요. 제가 그 장본인입니다. 가진 것은 없지만, 저는 타국 영어 권고가에서 애들과 함께 잘 살고 있습니다. 21년 전 악몽을 딛고서, 어느 남편의 일기. 저는 결혼 8년차에 접어드는 남자입니다. 저는 한 3년 전쯤에 이혼의 위기를 심각하게 겪었습니다. 그 심적 고통이야. 경험하지 않으면 말로 못하죠. 저의 경우는 딱히 큰 원인은 없었고, 주로 아내 입에서 이혼하자는 얘기가 심심찮게 나오더군요. 저도 회사생활과 여러 집안일로 지쳐있던 때라 맞받아쳤고요. 순식간에 각방 쓰고 말도 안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대화가 없으니 서로에 대한 불신은 갈수록 커갔고요. 사소한 일에도 서로가 믿기만 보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암묵적으로 이혼의 타이밍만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아들도 눈치가 있는지 언제부턴가 시무룩해지고 짜증도 잘 내고 잘 울고 그러더군요. 그런 아이를 보면 아내는 더 화를 불같이 내더군요. 계속 싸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이가 그런 것이 우리 부부 때문에 그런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요. 가끔 외박도 했네요. 그런데 바가지 긁을 때가 좋은 거라고. 저에 대해 정내미가 떨어졌는지, 외박하고 들어가도 신경도 안 쓰더군요. 아무튼 아시겠지만, 뱀이 자기 꼬리를 먹어 들어가듯, 파국으로 치닫는 상황이었답니다. 그러기를 몇 달, 하루는 퇴근길에 어떤 과일 아주머니가 떨이라고 하면서, 귤을 사달라고 간곡히 부탁하기에 다 사서 집으로 들어갔답니다. 그리고 주방 탁자에 올려놓고 욕실로, 바로 들어가 씻고 나오는데, 아내가 내가 사온 귤을 까먹고 있더군요. 몇 개를 까먹더니 귤이 참 맛있네 하며 방으로 쓱 들어가더군요. 순간 제 머리를 쾅 치듯이 하나의 생각이 떠오르더군요. 아내는 결혼 전부터 귤을 무척 좋아했다는 것하고 결혼 후 8년 동안 내 손으로 귤을 한 번도 사들고 들어간 적이 없었던 거죠. 알고는 있었지만 미처 생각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그 순간 뭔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예전 연애할 때. 길 가다가 아내는 귤 좌판상이 보이면 꼭 3,000원어치 사서 핸드백에 넣고 하나씩 사이좋게 까먹던 기억이 나더군요. 나도 모르게 마음이 울컥해져서 내 방으로 들어가 한참을 울었답니다. 시골 집에 어쩌다 갈 때는 귤을 박스채로 사들고 가는 내가 아내에게는 8년간이나 얼마 안 하는 귤한개 사주지 못했다니 마음이 그렇게 아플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 후에 나는 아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 신경을 전혀 쓰지 않게 되었다는 걸 알았죠. 아이 문제와 살기 바쁘다는 이유로 말이죠. 반면 아내는 나를 위해 철마다 보약에 반찬 한 가지를 만들어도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신경 많이 써줬는데 말이죠. 그 며칠 후에도 늦은 퇴근 길에 보니 그 과일 좌판상 아주머니가 보이더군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또 샀습니다. 저도 오다가 하나 까먹어 보았구요. 며칠 전 아내 말대로 정말 맛있더군요. 그리고 살짝 주방 탁자에 올려놓았죠. 마찬가지로 씻고 나오는데 아내는 이미 몇개 까먹었나 봅니다. 내가 못지않으면 말도 꺼내지 않던 아내가 이귤 어디서 샀어요? 응, 전철 입구 근처 좌판에서 귤이 참 맛있네. 몇달 만에 아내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잠들지 않은 아이도 몇알 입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직접 가서 아이 시켜서 저한테도 건네주는 아내를 보면서 식탁 위에 무심히 귤을 던져놓은 내 모습과 또한번 비교하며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뭔가 잃어버린 걸 찾은 듯. 집안에 온기가 생겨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아내가 주방에 나와 아침을 준비하고 있더군요. 보통 제가 아침 일찍 출근하느라 사이가 안 좋아진 후로는 아침을 해준 적이 없었는데 그냥 가려고 하는데 아내가 날 붙잡더군요. 한 술만 뜨고 가라구요. 마지못해 첫 술을 뜨는데 목이 메어 밥이 도저히 안 넘어가더군요. 그리고 주체할 수 없이 눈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도 같이 울구요. 그리고 그동안 미안했다는 한마디 하고 집을 나왔습니다. 부끄러웠다고 할까요? 아내는 그렇게 작은 일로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작은 일에도 감동받아 내게로 기대올 수 있다는 걸 몰랐던 나는 정말 바보 중에 상바보가 아니었나 싶은 게 그간 아내에게 냉정하게 굴었던 내 자신이 후회스러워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후 우리 부부의 위기는 시간은 좀 걸렸지만 잘 해결되었습니다. 그 뒤로도 가끔은 싸우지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귤이든 뭐든 우리 사이에 메신저 역할을 할수 있는 것이 주위를 둘러보면 아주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 말입니다.